안녕하세요 여러분, 채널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려왔던 이천이십육 혼다 S 클래스 백십이 독일 기준 상세 리뷰를 준비했습니다. 이 모델은 혼다가 새롭게 선보이는 프리미엄 라인으로 기술력과 편안함, 그리고 세련된 감성을 모두 담아낸 차량입니다. 지금부터 외관, 실내, 성능, 그리고 가격까지 하나하나 깊게 살펴보며 실제 구매자 입장에서 어떤 장점과 특징이 있는지 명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이천이십육 혼다 S 클래스 백십이 외관부터 살펴보면 새로운 디자인 언어가 한눈에 들어옵니다. 전체적으로 더 낮아지고 넓어진 차체 비율을 통해 스포티함과 안정감을 동시에 보여줍니다. 전면부에는 혼다의 최신 엘이디 매트릭스 헤드램프가 적용되어 낮에도 존재감을 확실히 드러내며 야간 주행에서는 도로 상황에 맞춰 빛의 분포를 자동으로 조정해 시야 확보를 극대화합니다. 그릴라인은 크롬 대비를 줄이고 매트 블랙 포인트를 활용하여 유럽 감성을 더욱 강조한 것이 특징입니다. 측면에서는 공기 흐름을 고려한 에어 디퓨저 라인이 휠 아치까지 부드럽게 이어지며 속도감 있는 실루엣을 완성합니다. 십구 인치 또는 이십 인치 알로이 휠 옵션도 독일 시장 기준으로 제공되어 고급스러움과 안정감을 모두 잡았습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혼다 S 클래스 백십이 인테리어는 조용한 럭셔리를 콘셉트로 설계되었습니다. 운전석에 앉는 순간 혼다가 얼마나 정교하게 실내 마감에 신경 썼는지 바로 느낄 수 있습니다. 대시보드는 천연 가죽과 친환경 우드 패널로 마감되어 있으며 십사 점 팔 인치 floating 디스플레이는 고해상도 오엘이디 패널을 사용해 시인성도 매우 뛰어납니다. 새로운 혼다 유엑스 시스템은 독일 사용자를 중심으로 최적화되었기 때문에 음성 인식 정확도와 반응 속도가 이전 모델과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빠르고 직관적입니다. 이 열 공간도 상당히 여유롭습니다. S 클래스 백십은 프리미엄 세단을 목표로 개발된 만큼 legroom과 헤드룸 모두 동급 최고 수준을 유지합니다. 좌석은 통풍, 열선, 마사지 기능까지 기본 탑재되어 장거리 이동 시 피로감이 크게 줄어들며 독립형 이 열 디지털 컨트롤 패널을 통해 온도, 조명, 미디어를 개별 설정할 수 있어 편의성을 극대화했습니다. 파노라마 루프는 빛 투과량을 자동 조절하는 스마트 글라스가 적용되어 독일의 계절 변화에도 쾌적한 실내 환경을 제공합니다. 다음은 많은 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성능 부분입니다. 이천이십육 혼다 S 클래스 백십은 이 점 영 엘 하이브리드 터보 엔진과 듀얼 전기 모터가 결합된 새 powertrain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시스템 총 출력은 삼백이십 마력으로 독일 아우토반 기준 고속 주행에서도 안정적인 가속과 탄탄한 주행감을 제공합니다. 제로백은 약 오 점 육 초로 세단치고 매우 빠른 편이며 전자식 에이더블유디 시스템이 기본 적용되어 젖은 노면이나 눈길에서도 뛰어난 적지력을 보여줍니다. 연비는 하이브리드 시스템 덕분에 평균 이십에서 리터당 이십일 킬로미터 수준으로 독일 고유가 환경에서도 유지비 측면에서 큰 장점이 있습니다.
서스펜션은 혼다가 새롭게 개발한 에이디에스, Active Dynamic Suspension을 사용합니다. 도로 상황을 실시간으로 감지해 댐핑을 조절하며 스포츠 모드에서는 보다 단단하고 직관적인 핸들링을 제공하고 컴포트 모드에서는 승차감을 최우선으로 부드러운 반응을 보여줍니다. 소음 차단도 상당히 잘 되어 있어 실내에서는 거의 전동차에 가까운 정숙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격 부분을 말씀드리면 독일 시장 기준 이천이십육 혼다 S 클래스 백십이 가격은 기본 모델 약 오만 사천 유로부터 시작하며 풀 옵션 모델은 약 육만 삼천 유로 수준입니다. 경쟁 모델 대비 가격 대비 기능과 기술 구성이 매우 훌륭한 편이며 프리미엄 세단 시장에서 혼다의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주는 모델이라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이천이십육 혼다 S 클래스 백십이 독일 기준 상세 리뷰를 준비해봤습니다. 외관 디자인, 실내 품질, 기술력, 성능, 그리고 가격까지 전반적으로 매우 균형 잡힌 차량이며 프리미엄 세단을 고려하고 계신 분들께 충분히 추천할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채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더 깊이 있고 정확한 리뷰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